난 사치스러운 노가다꾼이다. 이백 원씩 하는 피피 코팅 장갑을 두 개씩 끼고 작업한다. 속으로는 이들은 덥다고 무디다고 한다. 손가락이 저리고 손등이 아프다. 팔꿈치가 쓰리다. 골프 엘보, 테니스 엘보, 너는 어쩌다 이런 사치스러운 이름을 얻었나. 나에겐 그저 삶의 일부다. 손은 자그마한 휴지 조각도 꽉 잡지 못한다. 신기한 건 일을 하면 어떻게든 물건을 쥔다. 망치질을 하고 드릴도 뚫고 마치 그 통증이 거짓이라는 듯. 물론 두 겹의 빨간 코팅 장갑 덕이다. 꽉 쥐지 않아도 쥐어진다. 가슴을 후벼 파듯 콘크리트에 구멍을 내고 머리를 내려치듯 정지를 한다. 자신을 자해라도 하는 듯. 죽으면 썩을 몸 아끼면 뭐하냐는 말. 그렇겠지. 쓰러지면 온갖 자연의 천사들이 몰려와 내 모든 모공서부터 파고들어 은총을 내릴 것이다. 흙으로 돌아간다는 건 누구에게나 평등한 신의 축복. 자동차엔 경고등이 뜬다. 엔진오일을 보충하세요. 타이어 바람을 넣으세요. 나의 경고등은 고통과 아픔이다. 허나 회피할 생각이 없다. 단지 피피장갑 두 켤레가 나의 플랜비다. 인생은 중독되어 가는 것이다. 돈, 명예, 사랑, 술, 섹스, 도박, 마약, 가정, 사회, 종교. 그 중에 가장 지독한 놈은 삶의 중독일 것이다. 그 놈에게서 벗어날 길은 참기 힘든 손가락의 고통. 이 기분 나쁜 아련함은 가끔 삶의 중독을 넘어간다. 한평생 쌓아올린 내 에고가 한낱 신체 끄떡의 고통에 무너지는 것을 보면 그 고통은 나에겐 기회인지도. 나를 철저히 알몸으로 있게 하는 신이 준 마지막 기회. 하루가 저물어 너덜해진 장갑에 한 겹을 벗어내면 안쪽 장갑은 새거나 다름없다. 끝났다는 안도감. 그리고 그 깨끗한 피피 코팅을 보며 새하얀 막걸리를 마신다. 빨간빛과 하얀빛은 뒤섞여 어느덧 얼굴에 색깔이 묻었다. 나도 없고 장갑도 없고 그 지독하던 저림도 없어진다. 내일 새벽 새로운 한 겹의 핏빛 장갑이 오늘 남은 장갑 아래 끼워질 것이다. 또 한 겹의 에고가 내 마음에 끼워지듯.